안녕하세요. 이차명입니다. 오늘은 스네챗을 해볼 건데요. 자, 스네챗 여기 있네요.
우.
자,
내 스파크는 히어로다.
자, 이걸 한번 이거 하면
이 순간부터 난 지구를 지키는 중.
얼굴 파. 여기에요. 아니, 안 게 맞네.
웰컴저축은행 든든대출. 대출 한도 받아놓고 필요한 만큼 꺼내 쓰고 중간에 갚으면 한도 다시 늘어나니까 든든하죠?
이거 뭐야? 아!
대출 한도 내에서 언제든지 쓰고 갚는 든든 대출.
이자는 쓴 만큼만. 웰컴 저축은행.
어. <laughs> 신년?
오늘부터 병신년.
이거 뭐야?
택배. 택. 이거는 과연? 야. 야. 할게. 어, 이거. <laughs>
<laughs> 나도. <laughs> 할머니.
얼마네?
잠깐만요.
에이, 가까이 대면 안 돼.
어, 난 진짜 이상해.
어, 형아가 제일 이상해. 사진 찍기.
이거지.
사진 찍기. 이게.
<laughs> 얼굴이 완전 길어.
응.
니 뭐 할 거야?
나? 맞아.
아, 아까 그 얼굴 어때?
이거 뭐지? 뭐야?
아, 이거 해라. 이거 골랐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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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싫어, 안 돼, 이거. 이거 아까 이거 해라.
아!
자, 이렇게 되고.
네, 본부장님. 이걸 말씀드려야 하는지
<laughs>
아, 이거 뭐야?
무슨 말씀이죠?
창민이가.
<laughs> 콧물, 콧물.
이제 나 차례.
이게 차량 위치 추적기입니다.
어, 난 뭐 하지? 이거.
그 아까 타이어 갈러 갔다가 차 밑에 달려있는 거 발견했어요. 뭐 짐작가는 거 있으십니까?
이건 뭐지?
어.
오.
여보, 여보, 큰일 났어.
난 이거 할 거야.
아, 왜요? 왜?
뭐?
이제 잠을 못 자서 간신히 눈을 붙이려는데.
아유, 우리 방울이가 재채기를 하는데 응급실에 좀 가봐야 되겠어.
어.
뭐야?
당신 저 동물병원 응급실 전화번호 좀 가르쳐줘봐. 방, 방울아, 그래. 콧물 났죠? 아이고, 어떡하냐, 우리 방울이.
이게 웃겼어.
어, 아프면 안 되는데.
네. 그럼 이거, 이거요.
음.
이거.
네가 정말? 나 불면증이라 우울증 걸린 거 안 보여? 내가 집에서 키우는 개만도 못한 존재냐고.
오, 이거.
나 드림그룹 창업주 딸.
보자, 나는.
강세란, 이게 불법인지 알고 있는 거지?
나 뭐하지? 난 뭐하지? 한번 요, 아니네. 이거 말고, 여기에서 말고.
규찬 씨,
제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요, 보배 씨.
음.
내 이거야.
어, 어, 이거 참 외롭다. 이거 참 외롭다.
보배 씨 행복하게 해준다고 해놓고는 보배 씨 아프게 하고 눈물 나게 했어요.
참 외롭다.
외로.
미안합니다.
참 외롭다.
그만 화 풀어요.
어, 잠깐만. 이 좀비다.
이제 나 차례, 이제 나 차례야.
좀비, 좀비.
나 이거 할래.
좀비 해봐.
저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 눈이 작다. 형한테 눈이 작다.
다 어머니나 말숙인 견뎌낼 수 있어요.
그럼 이거.
그치만 규찬 씨가 그동안 내가 믿고 내가 알던 사람인가 싶을 때가 정말 실망스럽고 힘들어요.
이히히히히.
<laughs>
왠지 이상해.
미안해요. 다신 그런 일 없을 거예요.
보자.
말도 안 되는 변명도 안 할 거죠?
난 미국.
그럼요.
잠깐만.
이제부턴 말숙이 만날 때 나랑 같이 만나요.
이거 해보자. 사이코패스.
영광일 의논도 나랑 같이 해요.
너를 중보.
그래줄 수 있죠?
다 약속할 순 없지만 최선을 다할게요.
나 차례, 나 차례.
뭐요?
우리 지금 당장 혼인신고해요.
어, 색깔, 색깔.
갑시다.
응?
색깔.
혼인신고요?
아니, 뭘 그렇게 놀래요. 그럼 안 하려고 했어요?
뭐야? 꺼내졌다니.
보배 씨가 나를 좋아하는 이상 혼인신고하는 건
사이코패스. 이렇게 들어가야지.
보내자.
당연한 거죠.
그래도 어머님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요. 결혼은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거대충.
난 보내라.
흘려요. 결혼하자마자 했어야 하는데 오히려 늦은 뻔했네.
형아 안 하잖아.
얼른 옷 입어요.
거대충.
카카오톡에 있다.
안 돼!
잠깐만, 여기에서 또 이거
기다려라 나보배. 이 불륜녀야. 이 조강지처가
꺼져! 꺼지라니, 뭔 소리야.
뭐가 어쩌고 어째? 어딜 간다고?
혼인신고하러 간다고요. 어머니 억지 때문에 이 사람 더는 아프게 할 수 없어요.
오빠, 혼인신고 안 하고 사는 조건으로 엄마가 이 결혼 허락한 거야. 그거 왜 어기려고 그래?
시끄러워. 넌 빠져.
언니 얘기해봐요. 결혼 전에 언니한테 얘기하고 각서까지 받은 거 내가 다 아는데 화장실 갈 때 나올 때 다르다는 거예요?
뭐야?
뭐예요?
넌 빠지라니까 네가 왜 나서서 난리야?
나도 오빠 동생이야. 내가 왜 빠져? 아범아, 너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아무리 힘들다고 지방령이라 그랬다 치더라도 너 애미 말을 그렇게 싹 무시하냐?
할머니 저 굶었어요. 응. 저 굶었어요.
사에게 너 입 있으면 얘기해봐. 어? 대체 얼마나 베개 속살을 쑥싹거렸길래 얘가 그렇게 그냥 물고를 못 가리고 저러고 나서냐?
나한테 마음이 든다. 네 차례야.
어머니.
내 차례야?
어머니, 아가씨,
내가 이거 안 한다, 진짜.
했던 건 안 돼.
저 이 집에 들어온 이상, 그리고 규찬 씨랑 결혼한 이상 서류상으로도 완전한 부부가 되고 싶습니다.
응.
말리지 말아주세요. 뭐? 뭐야? 어머머머머, 이것 봐, 이것 봐. 엄마 머리 꼭대기 앉아있을 사람이라니까.
오,
뭐야?
아범 씨, 저 여러 말 필요 없어요.
코피 난다.
갑시다. 혼인신고하러.
어? 아, 아니, 어머, 다들 내가 온 줄
뭐야? 뭐야?
공연 사진만 찍었나봐.
알고 마중 나와 계시는 거예요?
아! 다시, 그럼 다시 찍어야지.
말숙이 너? 아유,
어, 됐다, 됐다.
전이나 지금이나 살림살이가 똑같네, 똑같아. 어, 보배!
어, 차례야.
너 시집 올 때 뻥꾸러기 빈손으로 왔니?
이리 나와. 어딜 들어가?
아, 왜 이래요, 뭐? 어머!
어, 잠깐. 어,
아유,
어, 형아 이거야.
화장실 치고 너무 불편해.
나 차례야?
어, 형아 차례.
여기가 어디라고 귀여운 게? 너 다시 오면 내가 어떻게 한다 그랬어? 어?
뻔뻔하게 어딜 찾아와?
어, 형은 머리를 잡아간다고?
피말수, 너 나랑 얘기 좀 해.
빨리 안 나가?
아니, 내 열이, 어, 하트가 날아온다.
여보, 너무 그러지 마. 나 오늘 이 집 식구들한테 아주 중요한 얘기를 알려줄 게 있어서 온 거야.
아,
그 소리 듣고 얼마나 후회를 하려고 나를 이렇게 푸대접이야?
잠깐, 왜 니 등, 어, 코딱지다.
그래도 내가 당신 좋아하는 지쳤는데.
진짜?
뭐가 어째?
코딱지.
우리
으이더라.
에이.
아직 이혼 안 됐어. 나
로,
에이, 싫어.
아직도 당신 부인이라고.
로, 로, 로,
아, 얘, 이게 무슨 소리야?
야, 니 폰 뜨겁다.
어? 피말수,
로, 로,
니 폰 뜨.
너 나랑 무슨
야, 니 폰 뭐야?
로.
헛소리 그만하고 빨리 문 닫아.
야, 니, 야, 니.
동영상 끝!